자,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 얘네 셋은 살아있어야 돼. 결속이랑 좀 지울게요. 결속은 지금 당장 못 쓰니까요. 화염 그게 나왔어야 됐는데 또 세계선이 바뀌었어. 이러면 언젠가는 나와야 되거든요? 일단은 자부심? 자부심 이제 쓸모 없어졌고. 아니 언제 나와? 너 언제 나오는 거야? 아니 이렇게 늦게 나와도 돼? 안 나오는데요 완전. 거울을 안 썼으니까. 자, 기적 쓰겠습니다. 기적 쓰고. 아, 얘가 결국은 괜찮습니다. 20이면 쓸만해. 일단 얘를 써야겠는데? <clears throat> 대편이 3개나 나온 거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아, 됐다. 운명결속 드디어 나왔네요. 자, <coughs> 그러면 이 스택 갖고 한 방에 끝을 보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나오네?
아, 뭐 다음 턴에 끝내도 되기는 하니까. 저는 솔직히 버려도 된다. 32. 여기서 결속을 하면은 아주 그냥 사기가 되죠? 내가 이렇게 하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악마놈의 새끼야, 어? 내가 이렇게 하면 너가 뭘 할 수 있지? 코스트가 너무 커. 여기까지 와서도 코스트 걱정하고 있네. 그냥 지르겠습니다. 예. 그냥 지르자. 아이, 뭐, 줄어들으라고 해요. 예, 한 번에 해요. 한 번에. 아무튼 많음. 일단 이거 쓰고, 좆됐다! 아! 큰일 났어요. 일단 이거 버리고. 아니, 영혼 결속 말고요. 그거 이제 안 주셔도 돼요. 아, 영혼 결속 말고요. 안 주셔도 돼요, 그거. 카드 변경. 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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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적이 있네? 기적. 아니, 장난 똥 때리나! 이건 아니지요! 일단 써. 아, 뭐, 클리어할 것 같은데? 아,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에, 뭐, 그러세요. 예, 가지고 가시든가. 아, 머리 아파. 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은 것 같습니다. 덤벼, 덤벼! 들어와! 아, 끝났다, 이거. 이거면 끝났지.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게임 끝났어요. 예, 저 오늘 코미로 엔딩 봅니다. 예, 세계 최초로요. 복사하겠습니다. 자, 81. 어? 이게 뉘집 똥강아지 이름으로 보여요. 예? 너넨 끝났다, 이 말이야. 어? 하루 종일 떨어지네. 하루 종일 떨어져.
아유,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거! 내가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거, 이걸 이렇게 어렵게 했어. 아! 그냥 리트할걸. 뭔 연구를 하겠다고 게임을 그냥 파헤치고, 어? <laughs> 해킹을 해가면서 파헤치고 있어. 그냥, <laughs> 와, 이거 다보탑 아니에요? 아, 지렸다. 너네가 그래서 뭘 할 수 있는데? 야, 666? 아이, 오, 어떤데? 오, 오, 오. 아이, 뭐야, 이거. 야, 저기요? 저기요? 아이, 운명의 재편이나 써볼까요? 아이, 너무, 너무 두려움이 많다. 아유, 운명의 재편이 또 나왔네? 뭐야, 이게 끝이야? 네. 자, 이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강하게 악마에게 저항하자 천칭에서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진짜요? 악마는 크게 당황하며 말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럴 리가 없어! 인간의 희망은 나를 막을 수 없어! 꼴 좋다 이 새끼야! 어? 너 때문에 내가 지금 내다버린 시간이 15시간이야! 아닌가? 25시간이네요. 죄송합니다. 긴 여정 속에 수많은 갈등과 대립을 지내오며 두 사람은 희망은 작은 빛 속에서 어둠을 밝히는 빛으로 변해갔습니다. 그 빛은 더 환하게 빛나며 악마의 어둠을 몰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물러가라 이 악마놈아! 희망의 빛이 악마를 완전히 뒤덮고 악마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비명을 지릅니다. 아! 끝났다! 나 이제 머리 아파. 아, 머리 아파. 그냥 리트만 할걸. 아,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할걸. 뭘 리트를 하고 뭘 연구를 하겠다고. 여정 완료. 제단에 도달해 악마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천칭에서 흘러나온 희망의 빛이 악마를 소멸시켰고 두 사람은 희망을 품은 채로 마을에 돌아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달했습니다. 두 사람이 가져온 희망이 마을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최종 관계는 어쩔 수 없었어요. 완벽주의자이긴 한데 제가 이거는 좀 아쉽게 됐습니다. 아니면 완전 적대로 한번 까보고 싶었는데, 아, 조금 아쉽게 됐고 세계 최초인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아프다.
자, 어디야? 누구 집으로 가야 되나? 정시은 씨? 원장님? 김정한 씨? 최준혁 씨? 당근칼 들고 찾아갑니다. 개발자님 어디 계세요? 진짜? 걸리기만 해. 너무 어렵잖아요. 아니, 물론 저에게는 조금 쉬웠습니다. <laughs> 25시간을 박으며. <laughs> 네, 이렇게 Balantica! 네, 이렇게 엔딩을 보게 됐네요. 아, 진짜 멀고도 험한 연구의 길이었어요. 아, 머리가 아파. 밥도 안 먹어가면서 이거 했는데, 아! 그리고 미션 걸어주신, 닉네임 언급해도 되나? <laughs> 아, 나 성공 눌렀어요? 암튼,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힘내서 미션을 깼네요. 아, 역시, 힘이 나는 게 미션이라니까. 아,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와, 진짜 오래 걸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저, 그러면, 예, Balantica는 여기서 이만, 예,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버그 픽스랑 최적화랑 뭐 좀 되면은 좀 더 하도록 할게요. 재밌는데 좀 아쉬운 게, 그러니까 버그랑 자잘한 게 좀 많이 있어서 진짜 재밌게 했습니다. 진짜 재밌게 했는데. 돌 떨어지는 소리 ASMR 진짜 듣기 좋지 않았나요? 와, 그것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 재미가 있었다. 자, 저는 다음 게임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